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딜러마을입니다. 십이월 둘째 주 원달러 전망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어, 미국 에프오엠씨 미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시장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어, 지난주 금요일 어, 여기, 어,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천삼백사 원 부근에 거래되었습니다. 미국 어, 생산자 물가지수가 좋게 나오면서 달러 지수가 올랐고요. 어, 미국 주, 증시는 약세, 어, 나스닥, 다우, 어, 에스앤피 모두 약세를 보였습니다. 음, 뭐 크리스마스 랠리 장세를 예, 저기 전망하고 있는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지금 비트코인은 뭐 만 칠천 달러 부근에서 왔다 갔다 했고요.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 굉장히 지금 답답한 흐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답답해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뭐 별다른 큰 이슈는 없고, 자, 이번 주 언제 원달러 보시면은 어, 이번 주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에프오엠씨 미팅인데, 에프오엠씨 미팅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정책이 십삼 일날 시작해서 십사 일날 끝납니다. 십사 일날 이제 새벽 세 시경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어, 그 저기 기자회견도 있고요. 어, 시장에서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후에 연준 의장의 의, 연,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서 어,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것이냐, 어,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것 아니면은 어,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나올 따라 시장이 크게 출렁거릴 것으로 보입니다. 어, 따라서 음, 십사 일 어, 에프오엠씨 미팅이 이제 중요하고요. 십삼 일 날 어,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제 발표가 됩니다. 소비자 지수가 씨피아이, 어, 소비자 지수가 발표되기 때문에 요 결과에 따라서도 이제 시장이 어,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제 이래, 이렇게 보이고요. 어, 시장에서는 전체적으로 뭐 지금 현재 금리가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인데 이걸 사 점 이오에서 사 퍼센트로 올릴 것으로 확실됩니다. 어, 되는데, 어, 따라서 뭐 예상치를 예상 부근에 나오면은 시장 흐름이 이대로 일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어느 정도 이제 강도의 반응을 내놓을까에 따라서 이제 시장 움직임 중요하고, 어, 이제 만약에 파월 연준 의장이 고금리 지속, 고금리를 지속하는 그런 어떤 발언을 내놓을 경우 다시 또 원, 어, 원달러는, 어, 올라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따라서, 어, 파월 연준 의장의, 어, 그 기자회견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이고요. 어, 이제 유럽 십오 일 날 유럽 중앙은행과 영국 잉글랜드 이제 정책 회의도 있고요. 자, 미국 십일월, 십일월 소비자 물가 지수는 십일월 미국 십일월, 어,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는, 씨피아이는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어, 십일월 이제 시월 달에는 시월 달에는 칠 점 칠 퍼센트거든요. 따라서 이거보다는 적은 어, 칠 점 사 퍼센트, 칠 점 삼 퍼센트 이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에서는 어, 소비자 물가가 조금 낮게 나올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그 이유는 지금 어, 유가가 조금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요 생-, 소비 씨피아이도 조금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어, 보시면은 국민연금이 해외 자산에 투자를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해외 자산에 해외 뭐 주식이나 채권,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유월 말 기준으로, 어, 그 금액이, 어, 삼천, 그 금액 유월 말 기준으로 삼천, 어, 삼백사십억 달러, 억 달러, 달러입니다. 국민투자금 자산이 지금 이제 헤지 비율이 만약에 이 자산을 갖다 해외 투자했기 때문에 이 자산 가치가 원달러가 만약에 팔고 들어왔는데 달러가 원달러가 떨어지면은, 떨어지면은 손실이겠죠. 따라서 헤지를 하는데 지금 현재는 제로 퍼센트입니다. 제로 퍼센트인데 우리 지금 최근에 원달러 올라가면서 어, 우리 외환당국이 원달러 환율 방어에서 굉장히 조금 힘들었잖아요. 따라서, 어, 국민연금 쪽에다가 이제 헤지 비율을 좀 헤지를 좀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여기서 지금 현재 제로 퍼센트 십 퍼센트로 인상을 할 경우, 어, 얼마입니까? 삼백삼십사억 달러, 삼백오십억 달러를 헤지를 해야 돼요. 삼백오십억 달러. 억 달러 헤지를 해야 됩니다. 이 만약에 이걸 갖다가 이제 판단이 달러 셀이죠. 원달러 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면은 적어도 한 뭐 사십 원 정도, 어, 만약에 이, 이 헤지 금액 가지고 본다면 한 삼십 원에서 사십 원, 어, 밑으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단순 계산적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본다면은 지금 뭐 원달러 지금 당분간 뭐 크게 올라갈 구, 미국 Fomc 미팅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크게 올라갈 이유, 어, 그런 어떤 요인들을 찾기가 조금 힘들어 보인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 그렇다면 원달러 차트 보면은 지금 현재 천이백팔십 원 부근에 지금 지지가 되고 있고요. 천삼백 원 이제 천이백팔십 원 요 부근 지지가 좀 되고 있거든요. 어, 따라서 요 부근에서, 어, 이번 주 제가 볼 때 이번 주는 한 천이백 뭐 한 구십 원 선에서, 음, 천삼백 한 이십 원 선, 천이백구십 원에서 어, 천삼백이십 원 선에서 어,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어, 장중에 변동성 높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뭐 지금 시장 연말 장세입니다. 연말 연장시기 때문에 무리하게 시장에 어, 가입할 들어갈 필요는, 점프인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이고요. 조금 어, 쉬시면서 어, 시장을 좀 편안히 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지금 뭐, 어, 증시, 뭐 저도 뭐 주식을 하고 있는데, 음, 증시도 지금 뭐 재미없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조금 어, 쉬었다 가는 어떤 그런 흐름이 좋지 않을까, 이런 어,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지금까지 어, 딜러마을이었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